반갑습니다. 경인서부 임장왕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 호선 연장 관련돼서 민자노선 요즘 말이 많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이 골드라인을 만드는 것 같아서 반대 입장입니다. 어, 저는 이제 개인 입장이기 때문에 뭐 이게 큰 뭐 어떤 정책의 영향이나 이런 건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어, 내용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어, 민자노선으로 나온 어, 유튜브 영상인데요. 이게 어디에서 만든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쪽 알뜰인싸라는 곳에서 이런 것이 올라왔는데 어, 출처는 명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 민자노선이 지금 그 대우, 어, 현대건설이었죠. 현대건설하고 이화플랫폼 거기에서 공동 삼 차로 제안했다고 하니까 그냥 거기에서 만든 홍보 영상이 아닐까 그냥 추측만 할 뿐 정확하게 어디에서 만든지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점 먼저 설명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 민자노선을 보면요. 이 여기에서 마곡나루역이 백일로 돼 있고 여기서 빨간색이 오 호선 방화에 끝나는데 백이에서 서로 두 개가 만나고요. 그 다음에 신곡 차량기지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신곡 차량기지 옆에 보면 자원순환센터 이전 후보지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이곳이 지금 그, 어 뭐죠? 방화 그 건설 폐기물, 폐기물 처리장이 있죠? 건설 폐기물 처리장이 있어서 이거를 이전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곳을 생각하는 건지 여기에 자원순환센터 이전 후보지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쭉 가다가 이 향신, 향산이죠. 향산. 향산에 백삼이 되어 있고 이 풍무역이 백사, 풍무 여기서부터는 조정안이랑 동, 동일합니다. 여기서 백삼, 백사, 여기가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감정역, 역, 그리고 장기역까지는 똑같고 이게 본 사업이라고 되어 있고요. 백일에서부터 백팔까지 지선이라고 되어 있고 이 백일은 그리고 이 단계 장래 콤-, 한강 김포 한강 투 콤팩트시티는 백구, 백십인데 장래, 그러니까 일 단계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한 거 가지고 이제 민자사업으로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게 두 개를 비교해 보면요. 이게 국토부 조정안인데, 어, 달라진 점이 이거죠. 이게 뒤쪽에 한강투 콤팩트시티는 이 단계로 넘어갔고, 여기 보면은 여기에 그 뒤쪽에 아무래도 철, 그 차량기지를 생각하고 있던 게 지금 신곡 차량기지 이쪽으로 앞쪽으로 바뀌어 있고, 어, 역은 없습니다. 그런데 역은 없이 차량기지만 앞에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있는 여기가 아라터미널역 예정 이름은 명확하지 않은데요. 여기에 아라 터미널역이 있는 곳이 사라졌어요. 여기 역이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어, 그런 차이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두 개가, 아, 가장 중요한 것은 직결이고 지금 이 국토부 조정안은 오 호선을 그대로 끌고 와서 가는 건데 이거는 좀 달라진 거죠. 오 호선과 이곳에서는 여기에서 평면 환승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백이역에서 평면 환승을 하겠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오 호선으로 만약에 갈아타고 싶으면 이렇게 쭉 타고 와서 이곳에서 평면 환승을 통해서 오 호선으로 가고, 만약에 마곡나루역에 가고 싶으면 그냥 쭉 타고 가면 종점이 마곡나루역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지선으로 연결하는 그게 아닌데요. 자, 이 아까 이제 설명드린 대로 이 방화 차량 기지 이쪽에서 평면 환승을 하겠다는 거고, 이 지선 마곡나루역까지는 한 번에 일단은 갈 수 있게 하겠다. 그래서 마곡나루역이 어, 세 개의 정, 그 트리플 역세권이 되게 하겠다. 공항철도 구 호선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 어, 그 민자노선에서 추진한 지선이 들어오는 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 평면 환승은 이 백이 방화 차량기지에서 방화 차량기지에서 실제 오 호선으로 천호동 방향으로 평면 환승하겠다. 이렇게 어, 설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지선이 백일역은 트리플 역세권으로 구축을 하겠다. 자, 이해, 이해되셨죠? 만약에 어, 오 호선을 내가 타고 싶으면 오 호선 타고 여의도를 간다고, 여의도를 가고 싶으면 이 백이역에 와서 내려가지고 어, 오 호선으로 평면 환승을 해야 여의도로 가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마곡나루역을 가겠다 그러면 이걸 타고 가면 쭉 마곡나루역이 종점이 돼서 마곡나루역까지는 갈 수 있는 이게 지금 민자 노선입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달라진 것이 지금 여덟 량인 것을 이제 사 량 정도로 시설 규모를 축소하고 무인 운전 시스템을 적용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 시설 규모 축소가 어느 범위까지는 모르겠어요. 이, 어, 여덟 량을 사 량으로만 하는 건지, 플랫폼 자체도 플랫폼을 사 량에 맞춰서 할 건지, 아니면 플랫폼은 향후 확장성을 위해서 여덟 량으로 설계를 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런데 시설 규모를 축소해서 최소화시킨다고 해서 또 사 량에, 사 량의 플랫폼을 갖게 되면 지금 골드라인의 문제점이 그거죠. 두 량짜리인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타는데도 늘릴 수가 없죠. 이미 플랫폼 자체를 두 량으로 맞춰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말, 말하는 것은 이천이십칠 년 빠른 착공을 하겠다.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좀 안타까운 게 이게 서울 수도권의 그 노선이죠. 노선을 보면요. 자, 제가 노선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이게 노선인데요. 전체 노선입니다. 전체 노선인데 일 호선부터 보자고요. 일 호선을 딱 클릭을 하면요. 인천에서부터 어디까지 가죠? 연천까지 돼 있어요. 서울을 통과해서 연천, 동두천, 의정부, 그죠? 그리고 이쪽으로는 인천, 부평, 부천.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의왕, 수원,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평택, 어디까지 가냐면요. 아산, 온양온천, 신창까지 내려갑니다. 이런 시간은 굉장히 많이 걸리겠지만, 그리고 좀 직통이 있어서 또 조금 빨리 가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굉장히 경기도 멀리까지, 인천 멀리까지 가고 경기 북도 위로도 다 가고 있습니다. 김포가 없어요. 김포가. 이 호선은 서울만 순환하니까 넘어가고요. 삼 호선도 보면요. 일산을 가고 있죠. 일산. 일산까지 가고 있고 밑으로는 이제 서울이고요. 이쪽은 서울이니까 이 삼 호선은 가고 있고 이 삼 호선도 연장한다 그러죠. 어디로? 그 밑에 어디죠? 갑자기 생각 안 나. 삼기 신도시, 어, 하남, 하남 쪽으로 연장을 한다고 계획을 발표했죠. 삼 호선 연장을. 자, 여기는 또 연장을 해준다고 그래요. 자, 사 호선. 사 호선 위로 가면요. 저기 진접까지 가요. 당곡의 진접. 그리고 밑으로는 안산, 오이도, 한대 앞, 뭐 평촌이면 안양, 사당에서 서울을 벗어나면 안양, 그 평촌이죠. 그리고 밑에 보면 어, 삼 번, 삼 번 밑으로 해서 안산까지. 삼 번이면 군포고요. 여기도 세 개의 경기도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 호선은요. 오 호선 이걸 김포까지 안 해주겠다는 거죠. 김포까지는. 자, 이, 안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민자노선으로 하면 이게 또 직결이 아니라 환승 있는 거고, 여기도 보면 하남까지 가죠. 하남, 미사. 왜 김, 유독 김포만 안 되는지, 김포 검단만 안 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고요. 육 호선도 서울만 도니까 그렇다 치고, 자, 칠 호선, 칠 호선도 지금 보시면 도봉산, 장암 통해서 이거 더 위로 올라간다고 제가 그 연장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서쪽으로는 이거 어디까지 가죠? 청라까지 가죠. 인천 청라까지 다 이렇게 멀리 멀리 연장을 합니다. 직결로. 자, 팔 호선, 최근 팔 호선이 별내 갔죠. 별내.
어, 구리, 다산, 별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남양주까지 간 거죠. 구리시, 남양주시. 자, 구호선, 구호선도 지금 개화에서 끝났는데 급행은 공항철도까지, 공항까지 갈 거고, 이 지금 중앙보훈병원이 더 뭐 삼 단계인가 이렇게 하고, 삼 기 신도시인 왕숙까지도 지금 올리는 것으로, 어, 계획하고 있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왜 김포만 안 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 나머지는 뭐 공항철도고 경의중앙, 중앙선도 여기도 파주, 파주가 있고요. 이렇게 하고 있고, 지티엑스에이도 이거는 뭐, 어, 외곽에서 빨리 가게끔 하는 거니까 당연히 외곽이 들어가는 거고. 자, 김포 골드라인 이거 하나 있죠. 지금 김포공항에서 이거 굉장히, 어, 혼잡도가 일 위여서 그렇지 않아도 이게 문제인데, 자, 이, 여기에다가 하나 더 오 호선도 이제 신, 그 방화 쪽에서 평면 환승하는 노선 하나가 이렇게 간다는 거죠. 어, 저는 그래서 좀 반대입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 지하철 이 호선도 인천 지하철이니까 인천만 지금 현재 운행이 되고 있고, 인천 이 호선은 고양까지 연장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죠. 자, 이래서요. 제 뉴스에 보니까 이제 국토부 민자철도 사업 발굴한다. 이건 서, 말씀드렸죠. 이십사일 날 지금 슬슬 이제 모닥불을 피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어, 민자 사업으로도 어떻게 뭐 가능성을 엿보려고 하는 건지, 재정이 없어서 이런 건지 뭐 슬슬 연기가 이렇게 나고 있는데, 어, 그 지금 공항철도에서 구 호선 평면 환승 이미 저는 여러 번 경험했고, 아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많이 이용하셨을 겁니다. 공항철도하고 구 호선 평면 환승. 이게, 어, 그냥 간다는 거하고 내려가지고 기다려서 타는 거하고는 차원이 틀리고요. 당연히 계단을 올라가서 내려가서 이런 거보단 편하긴 하지만 이것도 그 그냥 가는 거보단 불편한 거죠. 그리고 내리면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 막 그 서로 자리를 차지하려고 뛰고 난리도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제이의 골드라인을 진짜 만들 것인가. 김포공항에서 환승하는 어, 골드라인이 있는데 또, 어, 발산, 그 발산이 아니라 방화 쪽에서 또 환승하는 거를 또 만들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 사량 운행인데 플랫폼은 그 팔량 향후에 또 인구가 많아질 것을 해서 플랫폼을 만들 것인가, 이런 얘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사량 운행에 또 사량으로 만든다면 이거는 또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확장성이 없어서. 자, 그리고 콤팩트시티 교통대책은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죠. 거기에 지금, 어, 윤 정부의 첫 번째 신도시인데, 이거는 만약에 여기다 교통 안 넣어줄 거면 절대 콤팩트시티 넣으면 안 됩니다. 지금도 김포, 어, 힘든데 올림픽대로도 마찬가지고 저 골드라인도 그런데요. 어, 콤팩트시티의 교통대책 없이, 어, 이걸 하겠다?
그럼 콤팩트시티를 취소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신곡의 차량기지를 넣는데 여기도 역 없이 어떠한 그 뭐 메리트도 없이 차량기지만 떡하니 갖다 놓는 게 과연 맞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민자철도 요금 비싸잖아요. 신분당선 아시겠지만 비쌉니다. 비싼데 여기에서 안내는 통합요금제 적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비싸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데 민자철도 요금은 어, 기본적으로 어, 비싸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계획한 대로 또 다 될 것이냐 이거를 또 의구심을 가져야 되고요. 이십칠 년 빠른 착공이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어, 이거는 뭐 오 호선도 마찬가지, 지금 뭐 중재안도 마찬 똑같은 얘기지만 저는 이 빠른 착공이 지금 현재로서 어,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이게 어떤 기준으로 이십칠 년이 나온 건지 그거에 대한 얘기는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착공을 하려면 아까 뭐 차량기지뿐만 아니라 그 건설물 폐기장 그것도 협의가 돼야 되고 뭐 교통비 분담이라든지 협의돼야 될 사항들이 굉장히 많죠. 지금 오 호선이 그런 것들이 다 안 되고 해서 지금 계속 지연되고 있고 이 빠른 예타 뭐 들어가 신속 예타 들어간 수준인데 어, 이게 저는 좀 또 사탕 발림이 아닌가 어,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어쨌든 제가 어떤 뭐, 어, 아무것도 아닌 개인이지만 민자노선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반대하고 있고, 어, 직결노선 재정 투입을 찬성하고 있고, 신속 예타로 결론을 빨리 내주고, 어, 노선도 중지안으로 바로 확정을 지어버렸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런 여러 가지 뭔가 뭐 결정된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계속 그 새로운 뭐가 나오는 것 같고, 민자노선도 또, 또, 어, 신청을 하는 것 같고, 이걸로 인해서 또 지역 커뮤니티는 또 뭐가 좋네 이러면서 또 지역 주민들 간의 갈등이 또 일어나고 있고 혼선이 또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결정을 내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거는 뭐 지난번에 말씀 얘기를 했으니까요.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좀 답답한데 어쨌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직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정으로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서부권 관련된 교통망 소식, 분양권 소식, 여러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하고 생각이 같으신 분들은 이런, 어, 유튜브 공유하셔가지고 의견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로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